안녕하세요. 단타티비 이태건입니다. 금일부터 주식 강의를 시작할 텐데 오늘 첫 번째 시간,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들어본 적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조지표 없이 차트 분석하기, 메이저의 심리를 이해하는 법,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고요. 유튜브나 네이버나 대부분 보조지표를 이용하고 저 역시도 신추세 매매를 할 때 일목을 이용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조지표, 이평선도 없이 어떻게 매수 시점을 판단하고 매도 시점을 판단하는지를 설명드릴까 합니다. 차트를 보면서 그 내용들이 다 담겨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우리가 메이저의 심리를 이해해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들 메이저, 세력이라고 하죠. 이러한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없죠. 당연히 만나기도 힘들고, 저는 메이저라고 많이 부르는데 메이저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메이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 알 수가 없다고 했죠. 그런데 모든 기법들은 이러한 메이저를 어떻게 찾는지를 분석합니다. 세력들은 지금 매집을 했냐 안 했냐, 이런 부분들을 분석한다는 거죠. 그래서 잘 안 맞죠. 왜? 그걸 분석하는 사람들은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하나밖에 없죠. 메이저는 개인들의 돈을 뺏으려고 하겠죠. 따라서 개인들의 흐름을 본다면은 메이저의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메이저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는 모르지만 개인들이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는 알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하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죠. 그런 부분들이 차트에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는지를 제가 설명드릴까 합니다. 지금 개인들이 많이 매매하는 종목이 에이치엘비죠. 우선적으로 에이치엘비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코스피 지수를 가지고 또 코스피 선물 지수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에이치엘비의 일봉 흐름입니다. 우선 매수 타이밍부터 체크해 볼 건데, 에이치엘비는 매수 타이밍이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도 타이밍은 정확하게 보이네요. 타이밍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양봉, 이러한 양봉, 이러한 장대 양봉, 이러한 장대 양봉들은 개인이 만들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저 역시 동의합니다. 이러한 장대 양봉 개인들이 만들 수 없어요. 이러한 장대 양봉은 뭐냐? 개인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주가가 상승하면은 개인은 팔아요. 주가가 하락하면 개인은 매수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 원칙에 입각해서 종목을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다. 아, 이 종목은 개인이 다 털렸구나. 더 이상 개인 투자자가 없구나. 물론 조금은 있겠지만. 그래서 메이저가 들어왔다는 게 아니라 아, 개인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팔 일 한번 보겠습니다. 장대 음봉이죠. 이 말은 무슨 뜻이죠? 개인이 샀다. 아시겠죠? 개인이 매수했다 라는 뜻입니다. 분봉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분봉이 과거 표시가 안 돼서 코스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매도 때 한번 다시 볼게요. 금융위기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쭉 볼 거예요. 음봉은 계속 나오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죠? 음봉이니까. 음봉은 제가 개인이 산다고 했습니다. 개인이 계속 샀는데 양봉이 한번 나오죠. 이 양봉의 의미를 이해해야겠죠. 개인들이 다 팔았다. 메이저가 매수했다. 이렇게 판단할지 안 할지 아직은 모르죠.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올라간다면은 이때는 알 수 있죠. 아, 이거는 뭐다? 개인들이 손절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큼이 올라왔구나. 개인들이 손절을 해서 저가에서 상승을 했구나. 그렇다면은 지금 개인들은 없다. 여기 가격대에서 이제 개인은 없다. 메이저가 물량을 잡고 있구나. 하지만 눌림을 주겠죠. 왜? 남아있는 개인들이 있다. 아직도 남아있는 개인들이 있고 단기로 따라 들어오는 개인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을 준다. 보통 절반 정도 준다. 혹은 직전 저가까지 준다.
여기서 나오는 이론이 뭐냐? V자 반등 혹은 쌍바닥. V자 반등과 쌍바닥에 대한 이론을 그냥 대입하지 말고 왜 이러한 이론들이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것은 개인들의 심리에 상당히 영향이 있다. 여기서 확실히 판단할 수는 없지만 반등한다면은 아, 이거는 이제 개인이 없구나. 개인들이 다 털렸구나. 판단할 수 있고 절반 정도에서 매수할 수도 있고 계속 매수를 진행할 수 있다. 물론 지나간 차트니까 의미는 없죠. 제가 실전 차트로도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결국엔 이런 식으로 해서 상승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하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가볼게요. 하락은 어디서 나오냐? 이천십이 년도 오월, 유월 코스피 일봉의 흐름인데 여기도 비슷한 모습 나오고 있죠. 개인들이 다 털렸으니까 올라왔죠. 그리고 저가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 어, 여기의 흐름보다는 저는 지금 여기 흐름을 말씀드립니다. 급격하게 상승하던 주가가 다시 돌림을 보일 때, 이런 식으로 돌림을 보일 때, 이게 지금 분봉이 아니고 또 선물 차트도 아니고 일봉이라서 급격한 흐름은 잘 안 보여줍니다. 분봉에서 보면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V자 또는 삭간 모양, 이런 모양을 많이 들어본 적 있죠. 그런 모양들이 왜 나오는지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냥 아, 이거 V자니까 반등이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이치엘비의 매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도가 나오는지 삼십 분 봉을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나오진 않는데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냐면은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빠져야 됩니다. 저는 이걸 신호라고 봅니다. 급격한 상승 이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양봉이 없죠. 그래서 지금 차트 표현이 조금 아쉬운데 아무튼 급격하게 갭상승했죠. 여기에 양봉이라고 쳤을 때 그 이후에 급격한 하락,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 만약에 여기서 메이저가 매수를 했다면요, 메이저가 매수를 계속 해 나간다면은 급격한 하락이 절대 나올 수 없죠. 여기를 이탈하는 이런 하락이 나올 수가 없어요.
맞잖아요. 그런데 메이저가 없기 때문에 개인들만 계속 매수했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 나오면 뭐죠? 여기서는 뭐다? 메이저가 없죠. 개인만 계속 매수하는 거예요. 개인만 계속 매수, 매수, 매수. 끝까지 매수하는 겁니다. 반등 나오면 뭐죠? 본청한다거나 공매도가 들어오는 거죠. 이해됩니까? 여기서? 그냥 올라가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랑은 달라요. 올라가다가 급격한 하락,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경우 있죠. 그러면은 이건 저는 매도 신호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럼 반등 나와도 매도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자, 하락하면 제가 뭐라 했습니까? 개인만 산다. 개인만 샀으니까 이제는 뭐죠? 올라오면은 뭐다? 개인은 뭐 하겠습니까? 청산도 하겠지만 여기서 뭐예요? 다시 갈 줄 알고 더 사는 거예요. 개인만 계속 사는 겁니다. 여기서 메이저는 안 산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하죠. 그럼 이제는 뭐죠? 추가적인 하락한 이후에가 중요합니다. 하락한 이후에 이제는 개인이 이탈했나 안 했나가 중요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개인들이 물렸죠. 자, 손절을 했냐 안 했냐 메이저가 판단을 하겠죠. 그럼 메이저가 여기서 진입을 했냐 안 했냐는 몰라요. 하지만 개인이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는 알 수 있다. 어떻게? 올라가면은 뭐예요? 개인이 팔았구나. 아, 여기서 개인이 팔았구나. 올라갔으니까. 올라가기 전까지는 모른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어? 이제 개인이 팔았구나 해서 사야 되는데 살 수가 없죠. 왜? 제가 말했던 하락한 이후에 급격한 반등, 그게 없잖아요. 그 신호가 없잖아. 이런 개인들 손절시킨 이후에 메이저의 진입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미가 없죠. 지금 계속. 그렇다면은 에이치엘비의 매수 타임은 언제가 될까요? 자, 여기 보세요. 될 뻔했죠. 급격한 하락하면 뭐죠? 개인만 산다. 개인만 산다. 그런데 이게 급격하게 상승해버리면 뭐죠? 어? 메이저가 들어왔구나 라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이 다 털렸구나. 네. 왜냐면 개인이 안 털렸으면 이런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한 모습이 없죠. 여기 한번 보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 이거 이제 한번 돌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단타를 한번 했었고. 그래서 여기는 제가 봐도 메이저가 들어왔다, 개인들 손절이 다 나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진입을 어디서? 장중 단타 진입을 여기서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청산하고 다시 봐야죠. 그런데 또 중요합니다. 이게 진입했다고 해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고 했죠. 테스트를 한다. 테스트를 한다. 하지만 이거 신호라는 거죠. 이게 신호다. 단기 신호가 나왔다. 자, 그래서 하루, 이틀, 삼 일. 자, 보세요. 이제 이틀 지났네요. 예, 이거는 지금 실시간 차트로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틀 지났죠. 하루, 이틀. 보통 삼 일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안 깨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반등은 나온다라고 보는 거죠. 왜? 신호가 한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다? 남아있는 개인들, 여기 신호 보고 단타 진입한 개인들 힘 빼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 이거는 이제 보조 지표를 떠나서 차트 자체, 그 시세 자체로만 놓고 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삼십 분 봉이고 육십 분 봉이고 여러 가지 봉을 봐야겠죠. 일봉에서 좀 더 확실하겠죠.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 정도 한번 차트 보는데 좀 더 명확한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남선알미늄 한번 볼 텐데 보입니까? 어디가 매수 타이밍인지. 여기가 보이나요? 여기가. 네. 자, 그러면은 분봉 삼십 분을 볼게요. 자, 어때요? 여기서 계속 하락하니까 뭐죠? 개인들이 계속 사는 거죠. 어, 개인들이 계속 사네. 올라왔죠? 이러면 뭐죠? 아, 이제 개인들 다 털렸구나. 개인들 다 털렸으니까 다시 안 깨야 됩니다. 다시 깨지면 개인 털린 게 제가 아니라고 했죠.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절반 정도 지켜주면서 가야 된다. 쭉 지켜주면서 가야 된다. 이 라인을 지켜줘야 된다. 지켜주죠. 그리고 나서 보통은 삼 일 선물 기준이에요. 이거는 지금 선물이 아니라서 주식이라서 약간 다른데 이게 선물에서 하던 기법이라 가지고 지금 여기 라인 지켜주면서 한 십 거래일 정도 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안 깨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흐름이 좋죠. 예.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도 매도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죠? 맞잖아요. 예. 단기적으로 매도라고 본다는 겁니다. 여기서. 예. 여기까지가 어, 자, 여기서 들어온 물량은 여기까지 한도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내가 여기서 진입했으니까 메이저가 여기서 이제 끝내겠다는 뜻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지지부진하죠. 예, 지지부진하다가 또 신호가 나오면 좋은데 신호가 없이 오늘 호재 나오고 그냥 날아가는 거죠. 신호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는 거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아시아나 아이디티. 과거에는 이게 없던 패턴이라는 거죠. 뭐냐? 매도 신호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한번 올라왔죠. 이러면 제가 개인이 없다고 했죠. 개인이 없다. 어, 메이저가 들어온 것 같다. 판단하는데 확 돌렸죠. 이런 뭐죠? 아, 이게 메이저가 없고 개인들이 들어오는구나. 개인들이 다 물리게 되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여기서 개인이 다 물린다는 거죠. 위에 사서. 그래서 다시 이걸 돌리면서 급박하게 올리니까 또 뭐죠? 개인들은 다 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패턴은 잘 없는데 요즘에 자주 나와요. 자주. 음, 그래서 요즘 상승하는 어떤 패턴들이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는 패턴이 아닌가 싶고, 여기서 타이밍은 안 주죠. 여기 딱 한 번만 주고 안 줍니다. 상승한 이후에. 이러한 분석 방법들은 급등주, 너무 작은 급등주의 등락보다는 덩치가 좀 있는 종목들에 잘 맞을 거예요. 모든 기법들이 그렇습니다. 신라젠도 보게 되면은 분봉을 안 보더라도 여기서 아마 급격한 패턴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분봉을 안 봐도 뻔하죠. 그러면은 밀리고 나서 반등, 요럴 때가 다 매도 기회라는 거죠. 신라젠의 매수 기회도 있겠죠. 최근 급락한 이후에 자 보게 되면은 개인들이 산다는 거죠. 여기서 개인들이 계속 매수했다가 이제 올라오죠. 근데 좀 약해요. 그래서 제가 신호라고 판단하기는 힘든데 좀 약하죠. 이렇게 갔어야 돼요. 이렇게. 예. 근데 약간 늘어지면서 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호로 판단하기가 조금 난해하다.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라젠 여기 매도라고 볼 수 있죠. 최근에. 그래서 한번 빠질 수 있겠는데요. 최근에 시도가 한번 있었죠. 신호가.
여기서는 신호가 안 보여주죠. 여기서는 신호가 보여주죠. 신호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예. 내가 얼마 짧게 보느냐 또 길게 보느냐의 차이고 대응을 얼마나 할 거냐의 차이입니다. 기간을 내가 얼마큼 할 거냐. 최근 나스닥 흐름입니다. 큰 종목에 잘 맞기 때문에 나스닥 흐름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말한 그런 흐름이 나오고 올라가는 걸 확인하면은 아, 개인은 없구나. 그리고 지지라인 지켜주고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죠. 확실히 나스닥이 패턴이 많죠. 여기서 정확하게 제가 말한 패턴이 나오고 그대로 밀어버리죠. 반등이 나오지만 또 밀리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주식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나온 종목들 고가에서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가에서는 이러한 패턴이 나온다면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육십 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 분봉, 삼십 분봉, 육십 분봉 어떤 봉으로 볼지도 되게 중요하고 일봉으로 볼지도 중요합니다. 육십 분으로 보게 되면은 이때 매도 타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매도가 나왔고 절반에서 하락을 하죠. 반대로 짧게 본다면 매수 타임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죠. 여기도 매수 타임이 될 수가 있죠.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이거 내일 좀 올라가지 않으면은 여기 큰 흐름 있죠. 큰 흐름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차트 없이 메이저 관점으로 보면은 그렇다는 얘기고, 여기에 이제 차트라든지 자기가 보는 관점들을 좀 추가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 신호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안 깨지면은 한번 슈팅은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슈팅이, 어, 짧은 슈팅이라는 거고, 큰 흐름을 봤을 때 이게 더 크죠. 아주 큰 흐름이 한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보게 된다면은 아직 여기에 지배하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는 거고, 이거는 V자 반등이라기보다는 이 하락 이후에 좀 올라와서 다시 매도하는 그런 관점이 아닌가 이렇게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 신호가 나왔지만 짧게 아마 반등 나오고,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좀 끄는 흐름이 아닐까 싶거든요. 오늘도 좀 밀렸잖아요. 그래서 박스 흐름을 좀 보고, 일정도 뭐 있죠. 이번 주에 일정이 계속 있는 것 같은데 일정에 따라서 흐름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를 녹화해 봤는데 설명을 제가 제대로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정리해드리면은 급락 이후에 급등, 이러한 부분들은 개인 투자자가 없는 메이저만 있는 급락 이후의 급등은 개인 투자자의 손절을 불러일으키고 이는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급등한 이후에 급격한 하락은 상당히 위험하다. 개인만 계속 매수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이 매수한다는 뜻은 메이저는 없다. 그래서 조심해라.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의 시간에 이 메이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개인의 투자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짚어봤습니다. 저는 이 내용이 상당히 매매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가지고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